네, 안녕하세요. 코인 날씨 읽어드린 여자 코인캐스터 신지아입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스토리코인인데요. 일단 지금 현재 구 점 구칠 퍼센트 정도, 그러니까 대략 십 퍼센트 정도 다시 한번 반등 구간을 잡아주고 있는 그런 상태죠. 자, 그래서 일단 지금 올라오고 있긴 하지만 지금 이 스토리 들고 계신 우리 홀더분들 이거 지금 보면서 솔직히 좀 많이 불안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불과 지난달까지만 해도 이 이만 원까지 치솟아 오르면서 아, 이번에는 진짜 제대로 간다 싶었는데 지금 순식간에 만 원대. 자, 그리고 이어서 물론 이제 다시 올라오기는 했지만 지금 만 원 언더까지 밀려버린 상태이기 때문에 야, 이거 그냥 세력들 털고 나간 거 아닌가, 그러니까 이런 생각들 다들 한 번쯤 해보셨을 건데, 근데 여기서 또 갑자기 어제 그제 거래량이 확 하고 터져주면서 순간적으로 말아 올렸기 때문에 이거 다시 한번 가는 건가? 아니면 또 이렇게 꼬셨다가 쭉 빠지게 되는 개미 꼬시기용인가? 그러니까 이런 거에서 지금 혼란스러우신 분들 꽤나 많으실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 지금 현재 자리에서 앞으로 이 종목을 좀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할지 이 갈피 자체가 좀 잡기가 힘드실 건데, 자, 근데 제가 오늘 이 스토리코인 관련해서 또 새롭게 입수한 new 소식이 있다 보니 영상을 좀 급하게 이렇게 준비를 하게 되었습니다. 자, 지금 시간 시월 십삼일 월요일 여덟 시 사십이 분 오후 여덟 시 지나가는 시점이고요. 굉장히 애매한 시간임에도 제가 이렇게 방송을 좀 준비하게 된 이유, 자, 우선 지금 현재 이 내용에 따라서 이 스토리코인 다시 한번 이 만 오천 원대 구간까지는 충분히 밀어 올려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자리에서 이탈 없이 충분히 또 안착이 이어진다라고 한다면 최종적으로 이 이만 원대까지도 우리가 추가적으로 노려볼 수 있을 만큼 굉장히 핫한 내용인 만큼, 자, 오늘 요 내용 스토리코인의 호재 사항들 같이 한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할 거고요. 자, 급한 소식인 만큼 오늘의 시청료 구독과 좋아요 좀 빠르게 부탁을 드리고 바로 본 내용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근데 먼저 본 내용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이 용어 설명 좀 짧게 드리고 빠르게 넘어가 보도록 할 건데, 혹여나 나는 이런 것들 그냥 다 필요 없고 그냥 이 스토리, 반등 일정 이런 것들만 좀 급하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번호로 스토리 자료라고 요청 주시면 해당 자료만 바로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같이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뭐 용어 설명이기 때문에 제가 좀 빠르게 간략하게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이 코인판에서 이 세력들이 시세를 부양시키는 이 경로 자체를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근데 이 세력이라는 게 비단 이제 외부 세력만 있는 게 아니라 이 종목 안의 관계자, 이제 내지는 이해관계인 이런 내부 세력들도 무조건적으로 존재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하겠죠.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이제 재단이나 뭐 초기 개발팀 이런 것들이 있는데, 그러니까 뭐 얘네들은 지금 거의 공짜로 물량을 발행했기 때문에 그냥 봉이 김선달이에요. 그러니까 이걸 얼마나 지금 돈으로 바꾸고 싶어 하겠어요. 그러니까 웬만하면 이 토큰을 최대한 비싸게 팔고 싶어하는 주체들입니다. 그러니까 얘네들은 지금 시세만 잘 띄우면 거의 돈을 찍어내는 거랑 마찬가지예요. 자, 그런데 자, 그런데 이 재단 측에서 이 시세를 직접적으로 설계하는 수단에는 대표적으로 두 가지가 있습니다. 자, 바로 lock-up과 소각인데요. 이 lock-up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토큰을 묶어두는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보통 대부분의 코인들은요, 발행 초기 단계에 방금 말씀드렸던 것처럼 개발팀이나 재단이 대부분의 물량들을 보유를 하게 됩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아무런 장치가 없다라고 한다면 이 많은 물량들이 어느 날 갑자기 시장에 던져지게 됐을 때, 예를 들어서 상장 당일 이런 경우에는 그냥 하루아침에 해당 코인은 휴지 조각이 될 수밖에 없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 자체에서 보호 장치로서 이 재단의 물량들을 일정 기간 동안 매도를 금지시켜둔 게 바로 lock-up이라는 개념인 건데, 이거를 백날 첫날 묶어둘 수는 절대 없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묶여있는 물량들이 일정 시점마다 시장에 조금씩 풀려 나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계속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소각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토큰을 그냥 아예 못 쓰는 지갑에다 이체를 시켜서 그냥 태워버리는 그런 행위입니다. 자, 근데 세력들이 이걸 어떻게 좀 활용을 하느냐, 이 소각 같은 경우에는 이 매집 시너지를 일으키기 위해서 보통 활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이런 거죠. 그러니까 특정 코인이 예를 들어서 발행량이 백 개예요. 백 개. 자, 그러면 이 백 개 중에서 예를 들어서 열 개를 샀다라고 치면 지분율이 얼마예요? 십 퍼센트죠. 자, 근데 이 백 개가 아니라 이 매집 이전에 미리 이 총량을 줄여놓는 겁니다. 그러니까 백 개에서 칠십 개로 줄여놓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 상태에서 칠십 개 중에 열 개를 매집을 했다 라고 하면 지분율이 얼마가 되느냐? 십오 퍼센트. 그러니까 같은 돈으로도 일 점 오 퍼센트 정도 물량을 더 확보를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그럼 그런 만큼, 자, 그런 만큼 더 큰 수익을 볼 수가 있게 되겠죠. 자, 이게 바로 이 세력들이 소각을 매집 수단으로 쓰는 그 이유입니다. 자, 그러면 이 소각을 한 뒤에 매집을 하는 게 굉장히 이득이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럼 당연히 매집을 했으니 상승까지 부양을 시킬 겁니다. 그러면 이제 가장 중요한 거, 이 세력들 입장에서 언제 exit, 그러니까 매도 타이밍을 잡느냐, 이때 등장하는 게 이제 바로 앞에서 설명드렸던 lock-up인 겁니다. 이 lockup 물량 자체도 언젠가는 매도를 해야 되는 정리 매도의 대상입니다. 그러니까 팔아야지 돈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왕에 파는 거 최대한 비싼 가격에 팔고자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소각을 통해서 매집률을 끌어올린 뒤에 매집을 합니다. 자, 그런 뒤에 상승이 나오게 되겠죠. 그러면 이 세력들 입장에서는 이 물량과 이 물량을 동시에 정리를 하는 게 가장 효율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면 이 매집이라는 것도 다 지들 돈을 써서 올리는 행동들이에요. 그러니까 기왕에 한번 올릴 거 팔 수 있는 물량들은 한 번에 정리하는 게 가장 이득이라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이 lockup 해제가 되기 전까지 이 최대한의 시세 차익을 위해서 가격을 이렇게 쭉 끌어올리는 이런 시세 폭등 구간들이 나오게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최종적으로 이 세팅 목표가에 도달한 뒤에는 여기에서 수익 구간을 한 번에 실현하기 때문에 그 뒤로 이렇게 쭉 빠지는 이런 구간들이 연출이 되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또한 이 타이밍을 좀 알고 이 매도가 나오기 직전에 이 고점에서 좀 미리 매도를 할 수 있어야 된다. 자, 그러려면 여기서 이제 가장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은 물론 이제 매집 기간도 매집 기간이지만 바로 이 재단이나 내부 세력들의 이 최종 매도 날짜가 되겠죠. 그리고 목표가가 될 겁니다. 자, 근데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하게 된 이유도 바로 이것 때문인데, 자, 제가 오늘자로 확인한 이 재단 측의 공식 문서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제가 십 년 가까이 이 거래소 리서치 센터들과 좀 약간 우호 관계를 유지를 하면서 진짜 정말 수많은 자료들을 봐왔지만, 자, 이렇게 지금 재단 쪽에서 직접적으로 입수가 된 정보들만큼은 거의 틀리는 경우가 없었습니다. 그러니까 웬만하면 구십 퍼센트 이상 맞아 들어갔던 그런 정보들이고, 지금 요 문건 같은 경우에도 재단의 매집 일정, 그리고 lockup 해제 수량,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 목표가 자리까지 좀 확실하게 명시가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지금 이 일정들만 좀 잘만 참고해서 들어간다라고 한다면 세력들한테 당하지 않고 이 종목만큼은 우리가 좀 편하게 마음 편하게 수익 구간을 가져갈 수 있겠다라는 얘기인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항상 드리는 말이 있죠. 이 세력들 정보, 그러니까 다른 것들은 모르겠지만 이 코인 시장에서만큼은 이 세력들 정보를 가지고 매매를 하는 것이 답안지나 마찬가지다. 그러니까 우리 은행에 돈 뽑으러 가는 것처럼 이 코인 시장, 뭐 업비트, 빗썸 이런 거래소들을 상대로 우리가 진짜 은행에서 돈 뽑아가듯이 돈을 뽑아갈 수 있는 그런 정보다. 제가 항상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자, 그래서 저도 여기 적힌 날짜, 수량, 가격 이런 것들을 그냥 시원하게 좀 오픈을 드리고 싶지만 이게 지금 말만 하면 알 수 있을 만한 대형 세력들의 은닉 작업이기 때문에 제가 이걸 함부로 공개를 드릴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미리 좀 중요한 부분들, 이런 부분들을 이렇게 블러 처리를 미리 해놓은 상태인데요. 근데 이제 그렇다라고 해서 제가 뭐 절대적으로 자랑을 하는 게 아니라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께는 당연히 이 부분 전부 그대로 투명하게 좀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뭐 그런 생각하시는 분들은 없겠지만 금전 요구, 가입 요구 이런 거 절대 없습니다. 천 퍼센트 만 퍼센트 무상으로 그냥 요 내용 그대로 제가 좀 공유를 드리도록 할 거고요. 그래서 영상 보고 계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신이라고 한 글자 남겨주시면, 자, 신청의 신입니다. 요 내용 제가 가감없이 제가 이렇게 그대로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는 부분이지만 현재 여러분들 이 차트로만 매매하는 거 거의 지금 의미가 없습니다. 지금 시장에서 이렇게 들어가시다가는 진짜 구십구 퍼센트가 손실보기 딱 쉬운 그런 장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절대 차트로만 들어가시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지금 장에서는 이런 세력들 정보가 바탕이 되어야만 여러분들께서 좀 수익과 직결이 될 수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코인 시장에서 이런 시세 조작들은요, 어제 오늘 하루 이틀 일이 아니에요. 자, 다들 아실만한 이 솔레이어 미친 상승기. 자, 이때도 사백 퍼센트 가까운 상승을 보여준 뒤에 이 lockup 해제 일자를 기준으로 큰 폭의 하락 구간을 보여줬습니다. 자, 그리고 오피셜 트럼프 또한 사월 십팔일자에 이십 퍼센트 가까운 lockup 물량이 풀려 나오면서, 자, 이 시세 부양 단 칠 일 만에 이 백이십 퍼센트 가까운 급등 구간이 나와준 거죠. 자, 그 이후로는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매도 시점 이후로는 이런 식의 하락 구간 이런 것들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레이어도 마찬가지죠. 사백 퍼센트 가까운 이런 상승 구간을 보여준 뒤에 단 삼 일 만에 이런 급격한 수직 하락을 보여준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거고, 이 구조를 우리가 잘만 이용을 하면 우리가 좀 안전하게 이런 급등 구간들을 정확하게 좀 잡아낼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영상 밑에 댓글창 한번 눌러보시면 이런 식으로 제가 이렇게 고정 댓글로 링크를 하나 달아뒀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그냥 하나하나 입력하실 필요 없이 그냥 바로 좀 문의하실 수 있도록 제가 연결시켜 둔 거니까, 자, 요거 링크 클릭하셔서 신이라고 한 글자 요청 주시면 우리 구독자분들 물리지 않고 좀 최대한 수익권에 정리하실 수 있는 정보들 제가 물심양면으로 투명하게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좌 뭐 수백만 원, 수천만 원 이런 것들을 지켜나가는 게 저는 이 한 끗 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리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금전 요구, 가입 요구 이런 거 일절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걱정 절대 안 하셔도 되시고, 근데 또 나는 이런 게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 이런 분들도 또 분명히 계실 거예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 가족분들 한 분이라도 더 이 매매하시는데 좀 도움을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다 라는 마음에서 제가 이 감사의 선물로서 여러분들 진짜 단돈 십만 원, 그러니까 짜투리 돈들 다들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커피값, 소주값 하실 돈으로 정말 나중에 큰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는 그런 히든 종목도 제가 한 가지 또 가져와 봤습니다. 여러분들 천 퍼센트 상승 마가, 이천 퍼센트 상승 페페, 육만 퍼센트 상승한 심슨코인, 이런 대박 코인들 전부 기억나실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종목들 공통점이 뭐냐? 코인계의 마이더스의 손 아서 헤이즈, 이천이십오 년 밈코인 슈퍼사이클로 억만장자가 대거 생겨날 것이라고 분석한 무라드 마흐무도프, 이런 인플루언서들 뿐만 아니라 잡기만 하면 바이낸스에 상장부터 시켜버리는 세계에서 가장 큰 조직 마켓메이커 윈터뮤트부터 디더블유에프랩스 같은 다른 마켓메이커들까지 이런 식으로 주 세력들과 엮이면서 폭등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지금은 이렇게 엮이기만 해도 몇천 프로 몇만 프로는 그냥 쏘아올리는 그런 시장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얼마 전에 이 윈터뮤트뿐만 아니라 아서 헤이즈부터 도널드 트럼프까지 지속적으로 자금을 넘기고 받는 특정 hot wallet 주소를 발견을 했습니다. 영 엑스 에프 팔구로 시작하는 이 비밀 지갑 주소를 제가 추적을 해봤더니 무려 십칠억 달러, 한화 기준 이조 오천억의 자산 가치를 보유 중인 대형 세력들의 지갑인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해당 지갑은 딱 열 개의 코인만을 보유 중인 포트폴리오를 구성하고 있었는데 이 중에서 이미 두 종목은 각각 백이십만 프로, 사십삼만 프로 이상 랠리가 진행 중인 상태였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잘 감이 안 오실 수도 있는데요, 여러분들. 백이십만 프로면 만 이천 배, 만 원만 매수했어도 일억 이천만 원이 되는 그런 미친 상승률입니다. 게다가 이 지갑의 히스토리를 보게 되면 매집 총량 순위에 따라서 순차적으로 다음 랠리를 이어나가고 있었습니다. 한번 출발시키면 적어도 사백 퍼센트 이상, 오백 퍼센트 가까이 띄우는 일종의 타겟 작전을 진행 중인 세력들이라는 건데 현재 이미 열 종목 중에 두 종목은 출발을 시킨 상태지만 나머지 여덟 가지 종목에 대해서는 아직 바닥에서 천천히 매집 중인 상태입니다. 자, 보시면 영 퍼센트, 영 퍼센트, 영 퍼센트, 많아봤자 십이 퍼센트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평단가 기준으로도 아직 완전히 바닥 저점에 있기 때문에 현재 충분히 매수가 가능한 그런 종목들입니다. 그러니까 물론 이 종목들 중에 어떤 종목이 백만 프로, 사십만 프로 가게 될 대장인지까지는 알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순차적으로 사백 퍼센트 이상 랠리를 이어나갈 수 있는 포트폴리오라는 점은 충분히 예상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다음 순서는 이 물량대로 이 세 번째 종목 늦어도 두 달 내로 출발할 거다라고 보여지는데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정말 한 종목만 이렇게 제대로 터져준다라고 하면 만 원이 최소 사천만 원, 그러니까 십만 원만 들어가도 사억이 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차피 이런 종목들은요, 여러분 출발하기 전에 이 세력들의 밀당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내가 한두 달 묻어놔도 별 타격이 없는 그런 금액으로 들어가시는 게 맞습니다. 그러니까 욕심내서 큰 금액 넣어봤자 돈 급해지면 빼게 되고 이 정도 수익까지 들고 가지도 못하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만 원, 십만 원만 들어가셔도 충분한 종목들이고요. 어디까지나 no risk high return, 그러니까 리스크 없이 크게 먹을 수 있는 규모 내에서 가져가셔야만 합니다. 그러니까 만 원이면 사천만 원이고 십만 원이면 사억, 백만 원이면 사십억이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러 개 맞춰서 매수하시면 되고 대형 세력들의 은닉 지갑인 만큼 유튜브 상에서 제가 직접 언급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아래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 번호로 완청 인증 문구 십억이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완청자 분들에게만 따로 종목명 그리고 매수하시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당장 매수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도 종목명만큼은 확인해두시면 더욱더 좋겠죠. 그러니까 왜냐면 이런 몇 없는 기회를 놓치게 되면 앞으로도 지금 같은 투자 생활이 이어질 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여러분. 자, 그래서 어디까지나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드리는 정보인 만큼 우리 구독자분들은 꼭, 특히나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에게는 꼭 알려드리고 싶었고요. 저는 여기서 인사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